자, 먼저 단기 유망주부터 얘기를 나눠보겠는데요. 자, 단기 유망주는 내년 일월, 이월, 뭐 앞으로 한두 달 안에 그래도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은 뜰만한 종목군들로 네, 준비를 좀 해주십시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막 고를 종목이라면 아무래도 단기간 뭔가 이벤트가 좀 있는 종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먼저 어떤 종목들 준비하셨는지 키워드 통해서 확인하시겠습니다. 자, 키워드를 들어주시죠. 자, 우리 인천여우 곽지문 대표님께서 트리플 악셀, 트리플 악셀이면 우리 김연아 선수가 떠오르는 이 피겨 선수라면 꼭 통과해야 되는 관문인데 주식하고 트리플 악셀 도대체 뭔 종목 얘기하는지. 자, 그다음에 우리 역시 명성욱 대표님은 군계일학. 밑에다가 좀 나쁜 남자 스타일로 적어놨네요. 뛰어난 놈. 자, 여러 이 닭무리 가운데 학 한 마리, 참 이 변찮지 않은 전문가들 사이에 뛰어난 전문가. 자, 이런 걸 의미하는 건데 저도 밑에 네, 뛰어난 놈이라고 <laughs> 또 적어주셨습니다.
해, 해석이 아주 좋았어요.
<laughs> 오, 그리고 우리 권정호 대표님은 제이피, 아, 이것 좀 헷갈립니다.
<laughs>
제이피 모건을 얘기하는 건 아닐 것 같고, 제이, 아, 제이피 모건 헬스케어를 얘기하는 것 같은 느낌도 네, 살짝 오긴 오는데, 자, 세 분 준비한 종목들 먼저 확인하시겠습니다. 자, 제넥신, 네, 엠씨넥스, 네, 알테오젠 한 번씩 이름 다 들어보셨던 종목일 거예요. 또 관심도 많이 받고 있는 종목들이죠. 어, 연초에 좀 뜰 만한 이벤트들이 사실 있긴 있는 종목들이긴 한데, 자, 구체적으로 자, 오늘 왜 이 종목을 준비했는지부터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곽지문 대표님, 트리플 악셀과 네, 지금 종목이 트리플 악셀과 알테오젠, 뭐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그 뭐 겨울이잖아요. 겨울이잖아요.
네.
겨울하면은 이제 뭐 스키, 뭐 스케이트 이런 거 생각나지 않습니까? 옛날에 우리 홀짝 박사가 킬리만자로에서 스키를 열심히 탔다 뭐 그런 얘기가 있던데 아주 잘 탔다면 잘 탔다고 그러던데 맞습니까?
킬리만자로를 못 가봤는데요.
아, 못 가봤습니까?
<laughs>
하여튼 뭐 이렇게 우리 옛날에 요즘은 이제 피겨를 잘 안 봅니다만 옛날에 이제 김연아 선수 잘할 때는 트리플 악셀, 뭐 쿼드러플 악셀 뭐 이런 얘기 많이 했지 않습니까?
네.
이게 이제 기술력이거든요. 스키나 주식이나 기술력이 최고다.
음.
그래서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 기술력 많은 기업들 많습니다만은 이 알테오젠이 또 기술력에서는 한 가닥 한다. 아, 그런 관점에서 이 알테오젠 정말 멋진 기술력을 가진 기업이다.
네. 자, 연초에는 항상 바이오들이 반짝 오른다라는 건 아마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고요. 좀 바이오에 관심들이 다들 많으실 건데, 자, 어쨌든 국내 여러 바이오 업체들 중에 김연아 선수처럼 네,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 네, 알테오젠. 자, 어떤 내용인지 잠시 후에 좀 더 상세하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 대표님께서는 네, 군계일학, 뛰어난 놈, 엠씨넥스.
예. 예.
잘 뭐 잘한다는 얘기겠네요.
그렇죠. 어, 이 회사는 일단은 뭐 제가 군계일하고 일학이라고 얘기했는데 뭐 증시에서 군계일학은 뭐 다른 거 없죠. 앞으로도 기업이 성장할 수 있고 그리고 현재까지도 상당히 좋은 어, 그런 실적. 그래서 이 회사의 향후 전망은 어, 지금 외국인의 수급이라든지 이런 걸로 봤을 때 주가는 좀 많이 올랐습니다. 단기적으로. 그러나 이제 우리가 주식을 투자할 때 보통 보면은 다섯 배, 열 배 오르는 종목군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과거에 전기차가 한 다섯 배 이상 오르는 모습이고 어, 또 바이오가 이제 열 배, 열다섯 배 오르고 어, 또 파이브지가 한 다섯 배에서 일곱 배 오르는 이런 모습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이런 걸 항상 지켜만 보고 투자를 못 하는데 조금 길게 여유 있게 보는 측면에서는 어, 이 상당히 좋은 그런 종목의 하나가 되지 않을까 해서 이 종목을 들고 나왔습니다.
네, 자 엠씨넥스 요즘 부러움을 많이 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카메라 모듈 관련된 기업인데요. 자, 휴대폰용 카메라 모듈 쪽도 관계사 쪽으로 거의 뭐 상당히 많은 수주를 좀 받고 있다라고 하고요. 특히 자동차용 또 카메라 모듈 쪽도 뭐 대부분 카메라 모듈 관련된 기업들이 자동차용 하긴 하는데 별로 실적은 없는데 네, 회사 같은 경우는 그쪽에도 또 실적이 꽤 나오고 있는 기업이라고 합니다. 자, 구체적으로 뭐 내년 내후년 사상 최고 실적 낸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 갈 수 있을지 잠시 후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이피모건, 제이피라고 적으셨는데 제넥신인 거 보니까 일월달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얘기하는 게 맞을까요?
그게 아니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J가, J가 피곤해. J가 피곤해. J.
아, 제이가 피곤해?
어, J라는 것은 뭐냐면 J O U N G, 정호가 피곤해.
아, 제이피, 제이가 피곤해.
이 뜻이거든요.
<laughs>
<laughs> 정호가 피곤하면 왜 피곤하겠어요?
완전히 뭐 하여튼간 뭐.
아니, 술은 별로 안 드시니까
<laughs>
음.
왜 피곤할까요?
왜 피곤하면 요즘 바이오가 좀 피곤하잖아요. 힘들고 하고, 그죠?
음.
또 특히 이제 바이오 중에서도 이 최고라 볼 수 있는 셀트리온이 좀 막 힘드니까, 그죠?
네.
그래서 조만간에 좀 회복하지 않겠나 생각을 해보고요. 음. 자, 제가 오늘 이제 제이 제넥신을 이렇게 선정한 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바이오를, 그러니까 항상 이제 주가든 뭐든 그죠? 미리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이제, 예, 이 또 내년 일월 달 일월 십일인가요? 있을 이제 제이피 모건의 이제 그 바이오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또 열립니다. 근데 이제 그 보편적으로 이제 그동안의 제이피 모건 바이오 헬스케어 이 컨퍼런스를 보면 이제 그 초청을 받아요. 그러니까 보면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뭐 여덟 개 기업, 많게는 한 아홉 개 기업까지 초청을 받거든요.
네.
근데 뭐 물론 이제 이 제넥신은 거기에 뭐 이렇게 초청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않았지만은 이제 앞으로는 또 초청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잠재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어, 연초에 있을 제이피 모건의 바이오 헬스케어 컨퍼런스를 준비하자. 이런 뜻에서 오늘 제넥신을 한번 선정해봤습니다.
네, 자 키워드를 네, 제이피라고 적으셔서 이게 뭔 뜻인가 했더니만 네, 제이가 피곤해, 정호가 피곤해, <laughs> 바이오가 피곤해.
<laughs> 제이가 피곤해.
이제 바이오 한번 갈 때 아니, 명 대표님. 항상 가까이 계셔야 힘드시겠어요.
나 오늘, 나 오늘 놀래.
<laughs> 어.
아니, 그러니까 오늘 놀랬다니까요. 갑자기 제이피라고 그래가지고 나 제이피 모건이라고 생각했는데 밖에서도 얘기하는데 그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네. 네. 음.
들어오더니 완전히 뭐 정호가 피곤해. 나도 산뜻해서 그래도 좋아.
어. 어, 근데 아니 굉장히 지금 보니까 이렇게 딱 적어놓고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한 거 보니까 나름 야, 내가 잡아도 너무 키워드를 잘 뽑았다라고 좀 막 만족을 하셨나 봐요.
<laughs> 나름 스스로 되게 만족하는 거예요, 지금.
그죠? 아니 우리 곽지문 대표님도 항상 가까이 보시면서 아니 우리 권정호 대표님 원래 저렇게 좀 엉뚱한 면이 있나요?
그 다음 주는 뭐가 되는 겁니까? 뭐 오늘은 제이가 피곤한 거고 정호가 피곤한 거고 다음 주는 정호가
다음 주는?
저는, 저는, 저는 항상 오늘 것만 생각합니다.
힘나?
내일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이에이치 되는 거 아닙니까? 다음 주는 제이에이치.
내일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호가 힘나? <laughs>
자, 하여튼 무엇보다 우리 권정호 대표님 하면은 또 바이오 권이기 때문에, 네, 권바이오이기 때문에 특히 권 대표님이 준비하신 바이오는 다들 실제로 관심을 좀 많이 갖더라고요. 워낙 바이오를 집중적으로 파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만큼 제넥신이 뭔가 좀 좋아 보인다는 얘기인데 도대체 어떤 걸 좋게 보는지 하나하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트리플 악셀, 네, 우리 김연아 <laughs> 피겨 선수가 생각나는 기술력 갖고 있는 기업 알테오젠부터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도대체 뭐 얼마나 좋은 기술을 갖고 있길래 오늘 준비를 하셨을까요?
그러다 보니까 김연아 선수 좀 보고 싶네요. 요즘 텔레비 하도 안 나와가지고.
음, 저희 같은 아파트 살고 있습니다.
그, 아, 그렇습니까?
네.
아, 이거 한번 놀러 가야 되겠다. <laughs> 어, 이게 이제 알테오젠은 여러분이 좀 많이 아실 거예요. 최근에 주가가 좀 많이 올랐던 그런 이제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내용은 잘 모르신 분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좀 소개를 해드려야겠다. 이제 그런 개념이고, 어, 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하이브로진 테크놀로지라고 해서 이제 알트 비포라는 이제 기술인데, 이게 이제 쉽게 얘기하면 정맥 주사를 피하 주사로 만드는 그런 기술이라 그래요. 정맥 주사는 이제 뭐 핏줄에 놓는 거고 피하 주사는 이제 피부에 놓는 거니까 훨씬 더 어렵게 쉽죠. 아무 피부에 놓으면 되니까. 그리고 정맥 주사는 이게 굉장히 오랫동안 투여가 되는데 피하 주사는 뭐 금방 뭐 그래서 얘기는 오 분 이내로 이 그 주사를 해서 이제 환자의 편의성이라든가 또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우수하다 그럽니다. 그래서 요거가 아주 인기가 많아서 요것들이 아마 다른 그 해외 제약사들하고 공동 개발, 뭐 기술 수출 이런 것들이 좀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두 번째가 이제 넥스피 기술이라 그래가지고 잘 아는 이제 지속형입니다. 지속형은 어 옛날에 그 한미약품이 지속형 그러니까 수출 많이 하면서 이제 많이 알려졌을 텐데 이 넥스피 기술로도 이제 상당히 예, 그 기술 정도가 좀 고도화돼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세 번째가 이제 넥스맙이라 그래서 넥스맙 에이디씨 기술이라 해서 요거는 뭐냐면은 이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표적 치료제, 뭐 표적 항암제 얘기 많이 하잖아요. 표적 치료제 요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 세 가지 기술이 가장 이제 대표적인 기술이고, 여기에다가 이제 주력하고 있는 게 바이오시밀러. 바이오시밀러 하면은 뭐 셀트리온, 삼성바이오인데 알테오젠이 또 이제 바이오시밀러에서 상당히 그 성과가 그런 성공적인 기업이다. 그렇게 이제 요 한 네 가지 정도가 이 그 알테오젠의 주요 기술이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어, 요 네 가지 기술 가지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기업이고, 현재까지 주가는 그렇게 크게 안 올랐는데 앞으로 요것들이 계속 기술 수출이 이루어지고 또 뭐 독자 개발이 계속 진행되고 하면은 상당한 주가 상승이 있지 않겠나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차트 모양을 보니까 상당히 견조하게 시장과는 완전히 차별적인 힘을 보여주다가 최근에 이제 재료 노출과 함께 상한가도 한번 쳤다가 뭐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개인들 달라붙어서 좀 꺼진 것 같긴 합니다만은 어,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뭐 아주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고 일 분기 때 바이오들 한번 보통 점프가 나오는 이런 시점을 감안하면 이게 지금 뭐 상치고 눌렸다가 게임이 끝나는 게 아니라 네, 다시 한번 좀 튈 수 있는 네, 역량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를 주신 것 같습니다. 자, 아무래도 어, 바이오 하면 또 우리 권 대표님한테 안 들어볼 수가 없는데 어떻게 알테오젠도 좋아하십니까?
음, 알테오젠은 그 사실은 이제 이게 그 아까 이제 에이디 기술이라든지 또 이제 이렇게 그, 어, 피하 주사, 그죠? 그러니까 주사 부분에서는 뭐 이게 우리나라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최고이잖아요. 근데 이제 사실은 이제 이게 그 주사 부분에서 이제 미국에 있는 제가 이름을 좀 잘 기억을 못 하겠어요.
네.
그 회사가 있는데 이제 그 회사 같은 경우에 뭐 전 세계에서 이제 주사 중에는 일, 일 위죠, 그죠? 근데 이제 이게 앞으로 이 기술이 얼마나 좋은 거냐 하면 사실은 이제 그러니까 뭐 어, 지금 왜 그, 그 뭐죠?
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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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갑자기 머리가 갑자기 이게 안 돌아가는데,
정, 정맥, 정맥?
정맥 주사?
어, 정맥, 정맥 그런 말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매출이 제일, 그러니까 우리가 왜 단일 제품 중에서 매출을 제일 많이 일으키는 제품이 그 휴미라잖아요.
<laughs> 네.
휴미라, 그죠?
네.
그러니까 휴미라. 휴미라가 이제 피하 주사제거든요. 그러니까 그, 그 휴미라의 가장 장점이 뭐냐 하면, 그러니까 손쉽게 이제 우리가 아, 이걸 그 내가 처방을, 그죠?
음.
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저는 뭐 앞으로 알테오젠의 그 기술은 좋다고 보고, 사실은 이제 그 알테오젠의 피하주, 어, 피하 그 어, 기술을 셀트는 벌써 신약을 만들었잖아요. 그게 바로 이제 램시마 에스씨, 그죠?
음. 음.
그러니까 어, 기술 팔았지만 오히려 셀트는 그 기술을 이용을 해서 어, 바이오 베타 신약 개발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참 아직까지 우리가 지금 바이오를 좀 똑바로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왜냐, 그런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시장이 이제 그러니까 막 그 안에 그 본질을 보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냥, 그냥 막 주가가 움직이는 이런 부분에서 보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나오는데 내년부터는 좀 바이오가 이제 좀 차별화가 되면서 뭐 알테오젠 같은 이런 기업들도 이제 꾸준히 좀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겠나 이런 생각.
네.
이제 이제 아까 이제 그, 그 본질을 좀 보자 그랬는데 그 말씀이 아마 이제 주가가 착 올라갈 때 뭐 따라 붙지 말고,
네. 네.
그렇죠.
근데 좀 내려왔을 때 보니까 이 회사가 좀 괜찮은 기업이다 그러면은 좀 내려와 가지고 눌려 있을 때 그때 차분히 이제 모아 가보자.
음.
내년 일월 달도 있고 하니까 그런 얘기 같습니다.
네, 자 돼지 열병 뭐 테마라든가 이런 것들처럼 뭐 테마성으로 확 오른 기업들은 이제 꺼지면 다시 안 가는 경우가 많은데 자, 어쨌든 요 지금 알테오젠은 앞서 여러분들 차트 보셨던 것처럼 이번에 제로 노출되기 전에 힘이 아주 견조한 힘을 좀 보였었고요.
네.
이 제로 노출되면서 뭐 상치고 하면서 잠깐 일반인들 어 뭐 trading성 물량이 한번 엉키긴 엉킨 것 같은데 아마 그 물량 소화하고 다시 한번 또 일 분기 때 또 반짝 올라가는 모습들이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 기대가 되네요. 자, 계속해서 우리 명 대표님의 공개일학 엠씨넥스.
네.
아, 하여튼 뭐 실적은 사상 최고 실적을 낼 거라고 하긴 하는데 또 아무래도 내년 일 분기에 뭐 씨이에스 이공이공이라든가 또 뭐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관계사들 신제품 출시하는 이벤트 감안하면 일정은 바짝 네, 남아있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떤 부분을 가장 좋게 보시나요?
어, 물론 이제 엠씨넥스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제 그 영상 전문 기업이고, 어, 주 제품은, 주력 제품은 이제 카메라 모듈하고, 어, 자동차용 카메라 모듈, 그, 즉, 자동차용 카메라 모듈이죠. 근데 이제 카메라 모듈 같은 경우는 예전에 우리가 이제 휴대폰을 보면은 이제 그 카메라 모듈이 이제 카메라 같은 경우가 모듈이 하나 장착되다가 두 개 되고 세 개 되고 이러면서 점점 이제 모듈 설치가 이 늘어나는 이런 모습인데, 최근 들어서 이제 신제품들은 이 카메라 모듈이 이제 트리플 카메라, 그러니까 전면에 세 개, 후면에 네 개, 그래서 여섯 개, 일곱 개 이렇게 소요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매출 구조가 상당히 좋아질 수밖에 없고, 어, 그리고 이제 자동차 같은 경우도 여러분 이제는 이제 세상이 많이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동차 같은 경우도 이제 에, 카메라 모듈이 일반적으로 이제 장착이 돼 있는데, 이제 앞으로 조금 더 진화되면은 어, 물론 지금 현대모비스에서 개발하고 있지만 이제 백밀러 같은 경우가 이제 사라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카메라 모듈을 통해서 이제 에, 백밀러가 사각도 없애면서 이렇게 장착이 됐어요. 그래서 자동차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 카메라 모듈 부분이 굉장히 확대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고려한다라면 어, 이 회사의 최근 행보를 우리가 유추할 수 있고, 어, 특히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실적 부분이죠. 실적이 지금 굉장히 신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도 매출액 또 작년도 영업이익을 지금 삼 분기가 끝났는데 이미 초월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에요. 특히 매출 같은 경우는 시장 확대를 하고 있는 것인데 매출은 두 배 이상 지금 늘어나는 모습입니다. 또 어, 사 분기에도 어, 사상 최대, 그러니까 분기 실적이 사상 최대의 모습을 보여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이런 수급, 이런 그 실적의 변화와 성장성을 긍정적으로 보게 되면 매수의 주체들이 이제 수급으로 표현을 하는데, 외국인은 최근에 십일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다가 지금 이십칠 퍼센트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그냥 연이어서 계속 사는 모습이에요.
일봉으로 보면은 좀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주봉이나 월봉으로 보면은 가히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실적이 뒷받침이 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이런 흐름이 나온다. 다만 이제 trading 관점에서는 단기에 급등을 한 상황에서는 약간 좀 눌림목이 나올 때 그때 접근하면 좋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네, 자 엠씨넥스 뭐 차트 보면 아이고 무서워할 수도 네, 있겠습니다. 뭐 워낙 쉬지 않고 올랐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또 바꿔 생각해 보면 네, 저렇게 많이 올랐는데도 또 안 빠지는 거 보면 참 대단한 힘이다라는 게 네, 느껴지네요. 어, 지난해 순이익 기준으로 이백구십팔억 번 같은데요. 올해 예상 순이익이 무려 팔백억에 네, 달한다고 하고요. 좀 내년 내후년에는 거의 막 구백억, 천억 정도까지 네, 이익이 늘 것 같다라는 네, 분위기다 보니까 지금 많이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보통 카메라 모듈 관련된 기업들은 좀 경쟁 심화될 가능성 이런 것들 때문에 일반 좀 할인 거래를 시키는 편인데 그래도 뭐 내년에 한 구백억대 넘기면 뭐 하다 못해 여덟 배만 해도 팔, 구, 칠십이, 네, 칠천억은 넘어야 되는데 아직도 보니까 지금 많이 올랐는데도 육천백구십억이네요. 오늘자 기준. 말씀하셨던 것처럼 단기 급등에 따른 좀 숨고르기가 나오더라도 네, 꺼질 만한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좀 조정이 나온다면 좀 분할로 접근해 보셔도 괜찮겠다라는 의견 네, 주셨습니다. 자, 제넥신, J, 제이피, 네, 제이가 피곤해, 군 종호가 피곤해. 에, 제넥신 한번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좋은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인가요?
제넥신은 이제 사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그 바이오 기술을 수출을 한다고 하잖아요. 기술을 우리 앞에 이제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뭐 최근에 수출을 했, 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그 제넥신 그러면 그냥 기술 수출의 일 세대, 그죠? 그러니까 바이오의 일 세대 그러면 뭐 마크로젠, 그죠? 그러니까 기술 수출의 일 세대로 그냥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제넥신이라든지 뭐 오스코텍, 또 뭐 한올바이오 파마라든지 또 알테오젠도 마찬가지고 또 뭐가 있나요? 또 레고캠 바이오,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은 그만큼 이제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죠. 근데 이 기술력을 가지고 있으면 뭐 하겠습니까? 그죠? 기술을 수출을 하든 아니면 뭐 신약을 만들든 어떤 성과를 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 측면에서 아, 지금 제넥신 같은 경우에도 그 이 년 전인가요? 그 당시에 이제 주가가 상한가 한번 뽕 쳤을 때 있죠. 그죠? 그때 이제 기술 수출을 그 당시 한 육천오백억인가 제 기억에 이렇게 기억이 나는데 그 정도의 기술 수출을 이제 하면서 주가가 이제 한, 한 단계 이제 레벨업이 됐는데 지금 최근에 이제 이 그 이 우리가 지금 바이오주들이 사실은 뭐 올해 뭐 엄청난 그 악재를 만났잖아, 그죠? 뭐 어쨌든 임상 삼상 실패한 기업들이 나오면서 근데 이런 기업들은 이제 그 크게 그 대, 그러니까 타격을 받을 그런 뭡니까?
네.
어떤 뭐 임상을 진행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중간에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알테오젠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제넥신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기술을 어, 수출을 하는 목적을 처음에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신, 어, 신약을 만들어서 삼 단까지 가겠다 취지가 아니고 그런 부분에서는 뭐 저는 제넥신이 좋다고 보고, 그 이 회사의 이제 가장 그 대표적인 이제 신약 그 물질이라고 그러면 이제 그 하이루킨, 그러니까 이 부분 자체를 이제 중국에 기술 수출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을 해서 이제 앞으로 어떤 역할이 나오냐 하면 그 면역 항암제, 그죠? 이런 부분까지 이제 이게 병용으로 사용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최근에 이제 미국의 또 머크라는 회사하고 그 어, 면역 관문 억제제를 서로 이제 병용을 해서 어, 앞으로 임상을 시행을 하겠다. 그럴 때면은 뭐 다른 것과 마찬가지로 이제 어, 전부 이렇게 같이 이, 이 뭡니까 이 하이루킨을 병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측면이라고 한다면 앞으로 이 시장이 이제 올해 올해로 본다면은 거의 뭐 이십 조지만 또 내년으로 보면 그러니까 지금 급성장하고 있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상당히 커질 수가 있다. 그래서 제넥신은 딱 생각할 때 우리가 이제 어, 어, 성장 호르몬, 그죠? 지속성, 맞습니다. 지속성 성장 호르몬, 하이루켄 두 개만 기억하고 있으면 또 하나 더 한다면 이제 그 왜 자, 어, 뭐죠? 그 자궁 경부암인가? 그 부분까지 세 개 정도만 기억하고 있으면 뭐 앞으로 도움이 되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네, 자, 뭐 바이오 하게 되면 아, 그냥 나는 바이오는 싫어, 위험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코스닥 시장은 계절적으로 보면 보통 십일월에서 십이월 넘어올 때 좀 빠졌다가 십이월 중순부터 연초 또 일 분기에 좀 바짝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무튼 코스닥 시장의 바이오 기업들이 아직은 많이 포진되어 있고요. 어, 대부분의 바이오 기업들 아무래도 연말에는 뭐 개인들 양도소득세 이슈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좀 빠졌다가 연초 되면은 다시 들어오겠지 하면서 십이월 중순부터 좀 끌어올리는 경향이 있고, 연초가 되면 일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를 시작으로 해서 또 일 분기에 뭐 여러 가지 학회들, 바이오 학회들이 몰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보통 바이오 쪽이 좀 뛴다라는 걸 염두를 하시고요. 어, 좀, 좀 안전하면서 기술력 있는 업체들, 그런 업체들을 한번 연말에 네, 기회를 좀 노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술 수출의 일 세대, 네, 제넥신 지금 차트를 보니까 뭐 최근에 좀 빠져 있어서 여러분들도 별 부담은 네, 없는 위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현재 시가총액이 한 일조 이천억 정도 되는데 뭐 업계에서는 일조 오천억 이상의 일단 기술력을 평가를 하고 있다는 것도 네, 참조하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